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뉴스를 찾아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 음악과 감동이 교차하는 특별한 무대로 돌아가 보려 합니다. 바로 한일 양국의 문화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탑텐쇼 58회. 그 눈부신 무대 위에서 찬란히 빛난 이름, 트로트계의 라이징 스타, 에녹 씨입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진정한 감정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대는 장미보다 아름다워와 꽃나비 두 곡을 통해 에녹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무대 전체를 마치 한 편의 이야기처럼 완성시켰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달콤하면서도 강렬했고 감정은 섬세하면서도 폭발적이었습니다. 한음 한음마다 노래 이상의 것을 전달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전통음악이라 여겨졌던 트로트가 요즘 다시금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이 장르를 새롭게 되살리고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하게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그 중심에 선 에녹은 어떻게 이 흐름을 이끌며 한일 무대에서 그토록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에녹은 단번에 스타덤에 오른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작은 무대와 무명의 방송을 거쳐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진짜 음악인입니다. 초창기에는 시대에 뒤처졌다고 여겨졌던 트로트 장르에 대한 편견과 싸우며 자신만의 목소리로 감동을 전해온 그는 이제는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젊은 세대 아티스트로 확고한 위치를 다졌습니다. 에녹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는 단지 풍부하고 깊이 있는 목소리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의 감정을 정확히 읽고 진정성 있게 전달할 줄 아는 가수입니다. 밝은 외모와 따뜻한 미소, 자신감 있는 무대 매너는 물론 끊임없이 새로운 스타일과 시도를 추구하는 예술가적 정신은 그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그는 편곡과 의상, 무대 연출, 그리고 젊은 세대와의 소통 방식까지도 과감하게 혁신함으로써 트로트를 단순히 추억의 음악에서 벗어나 현재를 살아가는 세대에게도 울림을 주는 현대적인 장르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제 에녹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감성과 서정성을 중요시하는 일본 무대에서도 그는 뜨거운 환호와 감동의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이어진 박수갈채와 수많은 온라인 댓글은 에녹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전통과 현대를 잇는 연결고리이자 한국 음악과 세계를 잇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탑텐쇼 58화 오프닝 무대를 장식한 에녹은 그대는 장미보다 아름다워를 선택했습니다. 이른 봄바람처럼 달콤한 사랑 노래에 음악으로 감싸인 진심 어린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부드럽고 서정적인 멜로디와 낭만적인 가사가 어우러진 이 노래는 마치 듣는 이에게 정성껏 전달된 꽃다발과 같으며 에녹은 그 순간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첫 소절부터 향기와 색채로 가득한 정원으로 관객을 이끌었습니다. 그곳에서 사랑은 소리로 그려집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결코 약하지 않고 모든 소리는 마치 꽃잎이 마음을 어루만지는 듯 부드럽고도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무대 위에서 에녹은 목소리뿐만 아니라 눈빛, 미소, 그리고 섬세한 몸짓 하나하나로 노래합니다. 은은한 무대 조명이 그의 얼굴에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하며 그의 모든 표정 하나하나에 감동을 더했습니다. 그 순간 관객석은 침묵에 휩싸였고 모든 시선이 무대로 향했습니다. 마치 어떤 기적이라도 놓치지 않으려 숨을 참는 듯. 장미보다 더 예뻐요에서 보여준 서정적이고 감미로운 무드와는 180도 달랐던 두 번째 무대. 꽃나비는 시작부터 공연장의 분위기를 완전히 뒤바꿨습니다. 도입부의 경쾌한 리듬이 울려 퍼지자 무대 조명은 역동적으로 바뀌었고 관객들의 기대감 또한 눈에 띄게 고조되었습니다. 이 곡은 빠른 비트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를 바탕으로 에녹의 에너지를 폭발시키기에 완벽한 무대였습니다. 에녹은 이번 무대에서 단순한 가수가 아닌 곡 자체가 되어 무대를 지배했습니다. 자유롭고 대담한 움직임, 자신감 넘치는 눈빛, 그리고 관객과의 교감을 이끄는 표정 하나하나가 그의 퍼포먼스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전체를 활용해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고 그 순간만큼은 누구도 시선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노래가 진행될수록 관객들의 반응은 뜨거워졌고 에녹의 열정적인 무대에 함께 빠져들었습니다. 곡이 마무리되는 순간 공연장은 커다란 함성과 박수로 뒤덮였습니다. 일본과 한국 양국의 관객들은 기립 박수로 화답했고 에녹은 조용한 미소와 함께 무대 중앙에 우뚝 섰습니다. 찰나의 그 장면은 마치 영화의 한 컷처럼 아름답고 강렬했으며 꽃나비는 그날 밤 가장 뜨거운 무대였음을 모두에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에녹이 톱텐쇼 58화 공연을 마무리한 후 그가 만들어낸 감동은 무대에서만 그치지 않고 음악 팬 커뮤니티 전체에 감동의 물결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한국과 일본 관객들이 에녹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아찔한 속도로 공유했습니다. 정교하게 편집된 팬캠 영상과 그대는 장미보다 아름다워와 꽃나비 위 하이라이트 영상들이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 트위터, 유튜브 쇼츠 등에 끊임없이 업로드되었는데 각 영상은 마치 감정 퍼즐처럼 콘서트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재현했습니다. 일부 영상은 양국 트렌드 1위를 차지했고 이전에는 트로트에 관심이 없었던 해외 관객들까지 에녹의 활기찬 퍼포먼스와 매혹적인 이미지에 매료되었습니다. 단골 팬뿐만 아니라 수많은 아티스트, 인플루언서, 음악 평론가들도 그의 공연을 공유하며 옛 음악 장르의 새로운 에너지에 대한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언론도 빠르게 동참했습니다. 연합뉴스, 한국, NHK 엔터테인먼트, 일본 등 주요 언론과 K-팝 헤럴드, 디스패치 JP 등 여러 문화 매체는 에녹을 새로운 세대 트롯의 신선한 바람이라고 칭하며 젊은이들이 전통음악에 접근하는 방식을 재정의하는 인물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에녹의 보컬 기교와 연주 스타일뿐 아니라 매 공연마다 조용히 표현해내는 세대 간 연결의 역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꽃나비, 위 결정적인 전환이나 엠데폰 카호와 홍, 위 클라이맥스에서 느껴지는 감정적인 눈빛과 같은 무대 위의 몇몇 순간들은 널리 퍼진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들은 단순히 아름다운 공연을 넘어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한 감동의 순간들입니다. 더 이상 단순한 무대 이미지를 넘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젊음과 활력, 그리고 생명력으로 가득한 현대 트롯을 상징하는 영적인 상징으로 변모했습니다. 서정적인 감성과 따뜻한 로맨스를 담은 그대는 장미보다 아름다워, 그리고 에너지와 자유로움이 넘치는 꽃나비. 전혀 다른 두 곡이었지만 에녹은 그 무대를 통해 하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음악은 단지 들리는 소리가 아닌 가슴 깊이 전해지는 이야기라는 것. 감정을 담아 노래하고 무대를 통해 관객과 교감하며 그는 트로트의 진정한 매력을 세상에 다시금 보여주었습니다. 에녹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전하는 스토리텔러이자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노래에는 진심이 있고 그 진심은 세대를 넘어 관객의 마음을 울립니다. 트로트를 단지 어르신들의 음악으로 보던 고정관념을 깬 그는 이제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를 만들어가는 중심에 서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차분하지만 무대 위에서 그의 열정은 누구보다 강렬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성장하는 예술성과 점점 넓어지는 무대 감각을 바탕으로 에녹은 한국과 일본을 넘어 아시아, 나아가 세계로 트로트를 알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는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과 함께 걷고 있습니다. 과거의 음악이라 여겨졌던 트로트는 에녹을 통해 다시 태어나고 있으며 그 감동은 국경과 언어를 넘어 더 멀리 퍼져나갈 것입니다. 에녹이 탑텐쇼 58화에서 우리에게 선사한 놀라운 감정들입니다. 부드럽고 깊은 음악부터 뜨겁고 폭발적인 음악까지 다채로운 음악 여정은 예술에 대한 온 마음을 담아 표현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마음에 와닿는 무언가를 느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영상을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음악에 대한 사랑을 전파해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공개될 흥미로운 음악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연예뉴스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